자, 여러분들 이번판 빙결 아칼리 보여드릴게요. 최고의 시식이. 과연 시식이의 아칼리는 어떨지.
바보가 아니라면 좀 가봤을걸. You just know it is true. Where are we now?
이 아트록스 도방이네. 자, 각을 잘 보고 Q를 한 번 더 날릴 텐데. 네, 됐죠?
내 주인은 바로 나.
빙결. 와우.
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.
빙결, 빙결. 톡. 오케이, 빙결 됐다. 슬로우. 슬로우 괜찮은 것 같은데? 데미지가 좀 많이 약하긴 하는데 일단 시식이 아칼리니까 나름 재밌어요.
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.
오케이. 오케이, 슬로우 딱 걸어주고
넌 하루종일도 싸울 수 있어.
비스킷 먹고 들어가서 킬각을. 좋아요, 좋아요.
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.
Nice! <laughs> Nice! 일단 레벨 7에다가 이 라인 빨리 밀고 집을 가서 템을 사옵시다. 2,000원 있죠. 비스킷도 지금 한 3개 정도 생길 것 같고, 비스킷 진짜 되게 효율이 되게 좋아요.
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.
하고 남은 돈으로 핑와 하나 사도록 합시다. Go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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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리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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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신.
어때? 완전 와?
나이스. 에, 노공 아닌가? 나이스! <laughs> 나이스, 좋아요. 가실. 오, 될 것 같은데, 느낌이? 될 것 같은데, 리신? 나이스! 배달!
정적이라고 해봐.
오케이, 땄죠? 스턴 걸어주고. 나이스. 일단 집가서 총검을 하나 사오고, 이 신발은 일단 갈 필요가 없어. 일단은 여러분들 라일라이 가야 돼요. 빙결강화랑 정말로 잘 맞는 템이죠. 라일라이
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.
갑시다. 이제 아트록스가 저한테 이제 깝치기만 하면은 그냥 훅 가는 거지. 이제 아트록스. 좋아, 좋아. 그 빙결강화 슬로우가 있어서 이게 패시브 터트리기가 진짜 쉬워요. 뭔 말인지 알죠? 본 적이 없지. 오케이, 나이스.
물러서지 마.
어?
Nice. Nice. Dive kill 나오겠는데 이거? 백방인데 이거 dive kill? 이게 slow가 있어서. Nice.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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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Nice! <laughs> 이게 slow 때문에 진짜 passive 그 효율이 너무 터트리기가 쉬워. 빙결 강화에다가 라일라이. 너무 좋은 것 같아. 괜찮네요. 나쁘지 않은데 이것도? 지금이다. 지금 이제 텔을 써줄 때예요. 지금. 이게 slow 때문에. <laughs> 야, 이거 slow 너무 좋아. 우와, 우와. 아, 뭐야, 상대방 써! 아! 아, 까비. 아, 뭐야, 벌써 끝났어? 아. 여러분들 유튜브 맛나는꼬꼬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